2019년 여름의 끝자락, 무덥고 습했던 날들이 지나고 이제는 제법 선선한 바람이 안긴다. 그동안 거래처와 회사 애들 문제로 며칠 동안 괴롭고 힘들었던 마음들도 지나가는 바람을 타고 평온함이 느껴지는 오늘이다. 어제는 5년 동안 함께했던 친구를 보내는 송별의 시간을 가졌다. 서로 간의 문제도 그리고 어느 누가 원해서 헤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마음 한켠엔 아쉬움과 안타까움의 얼룩이 지고 말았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숱한 거짓말과 불만족으로 회사를 떠나려는 친구에 대한 실망과 미움의 감정은 그저 실패한 타인이라는 단어만 덩그러니 남겨졌다. 분명 지금의 이 상황들은 나와 그 친구들에게 보이지 않는 소중하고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을 것이다. 그저 보이지 않는다고 또 당장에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단순히 투정하기보다 나 스스로가 반드시 알아야 하고 또 깨달아야만 하는 진정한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답해야만 한다. 깨달음은 자기 합리화도 아니요, 거짓으로 도배된 자기 객관화도 아니다. 관계의 작별은 결국 부족함으로 최선을 다하지 못한 나 자신을 탓함으로 인정하고 내려놓음으로써 스스로에게 비겁하지 않은 떳떳한 새로운 도전의 출발선이 될 수 있도록 양해와 이해, 그리고 용기를 구하는 과정이 아닐까 싶다.